Is that? This is. This is guinea pig. This is cat. This is rabbit. Oh, oh, oh. Oh. This. This is a. This is. A... This is a. This is a... 달서. 그럼 뭐하는돼 로아야? 뭐 한다 그랬어? 진주 이모가 댄싱한 거 보여줘. 주 아, 진주 아니고 진주 이모야 진주. 진주 이모? 진주. 진주, 진주 이렇게 어. 그 댄싱한 거 보여줘. 진주 댄싱한 거 보여줘. 로아 어제 진주 이모가 댄싱 어떻게 했어? 한번 보여줘 봐. 아 예예. 어. 어, 진주이모가 그렇게 댄싱했어? 어. 진주이모, 그래서 어때? 예뻤어, 안 예뻤어? 예뻤어. 예뻤어? 알았어. 어, 손을 그렇게 했어 이모가?